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은 늘 같이 공존하고 있습니다. 공의 따로 사랑 따로가 아니에요. 하나님의 공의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옵니다. 사랑에 기초한 공의는 거기에는 항상 인내가 있고요. 그 사람을 바르게 하는 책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람에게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이 회개할 수가 있고 그래서 사람이 변화될 수가 있는 겁니다. 만약에 사람에게 사랑만 주어진다고 한다면요, 그 사람 회개 안 할걸요? 달콤한 것만 주면요, 그 사람 절대 자기 죄를 깨닫지 못합니다. 근데 사랑에 기초한 공의가 있을 때 그 사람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변화될 기회를 얻고 구원을 받는 거죠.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과 공의의 완벽한 균형을 갖고 계십니다. 그래서 나에게 필요한 사랑을 주시고 필요한 공의를 주세요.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건지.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. 하나님께 이 모든 좋은 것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